불상은 나무로 만들어 놓은 하나의 상이고 또 청동이나 철로 만들어 놓은 하나의 조각상에 불과한 것이고 또 탱화 또한 한낱 그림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. 단지 석가모니 부처님을 또는 그 경전에 나와 있는 부처님을 기리고 또 하나의 기준으로서 기도나 수행의 대상의 기준으로서 상을 만들어 놓고 그림을 그려놓은 것이다 라고 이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. 틀린 말은 아니죠. 그러나 그 속에 또 숨어있는 세계가 사실은 있습니다. 우리가 사는 세계는 우리 눈으로만 확인이 되는 3차원까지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뭐 4차원, 5차원, 또 어떤 물리학자는 뭐 10차원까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이게 법당에 모셔져 있는 불상이나 그림인 탱화 속에 있는 화엄성중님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또 어떤 차원의 세계에서는 존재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. 또 그런 경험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그분들에 대한 진실한 마음으로 인정하고 믿고 또 의지하고 지혜를 구하다 보면은 작용이라는 것을 하죠. 작용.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다 인정을 하죠. 법당에 있는 불상이나 탱화는 한낱 상이나 그림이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우리 마음속에 마음작용을 일으켜서 차원이 다른 신중님들의 세계나 부처님의 세계로 들어가게 해주고 또 안내해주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. 네. <laughs> 우주님은 그만큼 마음이 열리셨고 마음의 눈이 떴다란 얘기죠. 그렇게 보실 수 있다라는 것은.